현재 원피스에서 살아있는 캐릭터 중 최강은 누구일까요? 세계정부 뒤에서 실권을 잡고 있는 이무? 한창 주가 오르고 있는 주인공 몽키디 루피? 루피 오야지이자 혁명군 총사령관으로 현재 전성기인 드래곤? 악마의 열매 2개 먹어서 전투력 파악 자체가 거의 불가능한 마샬디 티치? 열매 능력 살상력이 압도적이라 나올 때마다 원피스 장르를 바꾸는 아카이누? 현재 살아있는 애들 중 세계관 최강자 논쟁하면 나오는 애들이 얘네긴 한데 전 세계관 최강자는 따로 있다 생각합니다.
어?
제가 언급한 인물들이 세계관 최강자가 될 수 없는 이유를 설명하자면 아카이누는 간단합니다. 얜 현재 자유가 너무 없어요. 지금 당장 누구랑 싸우는 것도 불가능하고 만약 원수자리 권력 남용하려고 한다? 솔직히 얘 따라갈 놈이 지금 로큐그랑 그 이외 찌끄레기들밖에 없어요. 그렇다고 얘가 티치 이기는 그림 그려지나요? 크로우저 한번 갈기면은 물론 티치도 명구맞으면 바로 관짝할 것 같아서 살상력 한정으로는 세계관 최강일 것 같지만 정작 그 살상력을 살릴 수 없는 위치에 있어서 탈락? 오로성이 얘 취급하는 거 보면 답 나오긴 하죠. 그리고 우리 루히쿤? 얘는 그냥 니카 제한시간 때문에 이 문제를 해결하지 않는 한 세계관 최강자라고 부르기도 뭐하니 탈락. 막말로 얘 니카 제한시간 끝날 때까지 런치만 아무것도 못하죠? 무엇보다 카이도랑 다시 맞짱 뜬다? 바로 4명 팔게 맞고 뇌진탕 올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 한창 전성기인 드래곤이 최강? 드래곤은 세계정부와 대놓고 대립하는데 아무도 못 건든 거 보면 센 건 확실합니다. 지금 전성기일 때니 전성기 가프급이라 생각하면 편한데 근데 애가 지금까지 세계정부 못 뒤집었죠? 그래서 탈락. 그리고 검은수염. 아마 먹은 열매 둘 다 각성하면 진짜 아무도 넘볼 수 없는 세계관 최강자가 되겠지만 현실적으로는 뭐 말할 게 없으니 패스? 그럼 이무가 권력으로도 최강이기도 하니 움직일 수 있는 인원이든 개인 힘이든 세계관 최강자 아니냐고 할 수도 있는데 비가민국이나 천룡인한테 안 좋은 추억이 있는 애들은 얘한테 당연히 비협력적일 테고 무엇보다 아카이누 얘도 오하라권에서는 정의니 뭐니 하면서 민간인 당국인 앤데 막상 오로성이나 이무가 직접 와서 이거 해라! 이러면 윗사람 명령도 정의라고 생각하지 않으면 실행 안 하려고 하니까 의외로 이무가 부적절한 명령을 내리면 안 따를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신의 기사단이랑 오로성, CP0, 로큐그와 기타 잡졸들, 수수께끼의 병기 정도만 컨트롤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이러면 졸라 세네? 이무의 전투력도 G에 딱 맞는다면 세력 중에서 진짜 최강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근데 전 진정한 세계관 최강자는 따로 있다 생각합니다.
그럼 누가 최강인데?
바로 모르건즈인데요.
진짜 말도 안 되는 소리 하네. 싫어요, 들음.
말은 끝까지 들으셔야죠. 일단 모르건즈는 원피스 세계관 내에서 세계경제신문의 창업주 겸 사장이고 이 신문은 세계정부, 사왕, 민간인 전부 읽고 아주 영향력도 큽니다. 루피 오왕이다 이러면서 약 한번 팔았더니 사람들이 다 반응해주는 거 보니 영향력 직방이긴 하죠. 그래서 얘가 왜 세계관 최강자임? 일단 모두가 신문 읽는다고 했잖아요. 정부 입장에서도 얘네가 무슨 보도 내면 사람들이 다 믿을 거 하는 확신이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만약 세계정부에 원피스가 있다면 해적들이 다 다구리 치러 갈 테고 모르건즈는 세계정부가 뭐라 하든 그냥 무시할 정도로 자유도가 높아서 그냥 좀 꼬운해 있으면 대충 가짜뉴스 한번 뿌린다?
그러면 그 녀석은 그냥 컸다가는 거예요. 무엇보다 원피스 세계관 놈들은 신문에 집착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 증거로 우리 도왕이나 사체관, 무엇보다 상황까지 신문을 재밌다는 듯 보는데 세계정부나 상황 측에서도 얘가 뭐라든 못 건드리니 누구한테도 억압되지 않고 마음대로 할 수 있다.
장비를 정비합니다.
그리고 세계 사람들이 따른다. 이게 진정한 의미로 세계를 제패한 해적왕 아닐까요? 물론 덕마왕 채널에서 진행되는 갈드컵은 모두 내피셜이니 다른 의견이나 갈드컵 할만한 거 있으면 댓글로 추천 부탁드립니다.